수업은 전공 필수, 그리고 전공 선택, 학부 선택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그 외에도 교양 수업이 있고 타과 전공 수업을 선택해서 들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5가지 종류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전공 필수랑 전공 선택 그리고 학부 선택 요렇게 세 가지 위주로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 하셨던 부분이 과제량이 얼마 정도 되느냐 요런 부분인데, 어떤 수업이 있고 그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그래서 대략 입학을 하면 한 학기에 요 정도 과제 분량이 나오겠다 요런 거를 조금 Q&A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공 필수에는 소설 창작과 글쓰기라는 수업이 있고 시창작과 글쓰기라는 수업이 있어요. 요거는 1학년 수업 기준이고요. 시창작이랑 소설 창작을 전공 필수로 한다는 점에서는 이제 똑같아요. 똑같고, 근데 이게 3학년 1학기까지만 소설 창작이랑 시창작이 전공 필수고요. 3학년 2학기가 되면은 선택이 됩니다. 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고, 제가 19학번인데 저의 학번의 경우에는 100명이 조금 넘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입학 정원이. 그래서 이제 전공 이제 학교에서 임의로 반을 나눠줘요. 임의로 반을 나눠주면은 보통 한 25명 정도씩 나눠져서 총 4개의 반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렇게 그 소설 전공이랑 시전공을 이렇게 처음에 배정받은 반 친구들이랑 같이 듣게 됩니다. 먼저 소설 창작 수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선생님들마다 수업 방식이 조금 다르겠지만 대략적인 학사 일정은 똑같아요. 예를 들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학기 첫 주부터 중간고사 때까지는 각 선생님들의 수업 방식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되거든요. 어떤 수업을 진행을 하냐면 주로 뭐 선생님께서 어떤 기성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오셔서 뭐 같이 읽거나 그것을 읽고 뭐 이런 부분에서는 어떤 식으로 작법을 할 수 있는지, 뭐 기성 작가들이 쓴 뭐 작법서나 뭐 이론서 같은 걸 가지고 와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눠볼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면 정말 기본적인 거 뭐 인칭이나 뭐 배경 묘사나 뭐 갈등을 만드는 방법이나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단적인 예지만 이런 식으로도 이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중간고사 때까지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이제 중간고사 때 보통 다 1차 소설을 제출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매수를 정해주세요. 보통 최소 몇 매 이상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고사 때까지 제출을 하게 되면은 중간고사 이후부터는 끝날 때까지 순서를 정해서 순서와 인원을 정해서 한 주에 몇 명씩 이렇게 그 친구들의 소설을 합평하게 됩니다. 이제 합평하면서 수업이 진행되는데 아마 이때부터 과제가 생길 거예요. 그 전에 선생님에 따라서 매주 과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저의 경우에는 중간고사 이후부터 매주 한 수업에 3명 정도씩 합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3명이나 4명의 친구의 소설을 읽고 합평문을 써가서 수업 시간에 이제 자유롭게 합평을 할 수 있는 수업 준비를 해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과제가 생겼죠. 매주 학우들의 소설을 최소 두세 네 편, 그러니까 보통 3편이라고 할게요. 3편을 읽고 합평을 할 수 있도록 메모를 하고 나라면 어떻게 퇴고를 할지 고민을 해서 합평 시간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하는 수업 준비를 해간다. 요렇게 과제가 생겼어요. 중간고사 이후부터 기말고사 때까지는 매주 요게 반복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있고, 그리고 보통 발제하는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한 학기에 중간고사 이후부터 매주 소설 3편을 읽는 것 외에 꼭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한 작품이나 한 작가 등을 선정해서 친구들 앞에서 이제 발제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읽은 이 작품은 이러이러했고 이런 부분이 이러이러 생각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궁금한 점이 있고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른 학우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선생님의 말씀도 들어보고 싶다 하는 식으로 발제를 준비해가요. 그리고 이제 기말고사가 돼요. 그러면은 기말고사에는 중간고사 때 제출했던 원고를 합평 시간에 합평을 받고 그걸 토대로 퇴고를 해서 이제 2차 원고를 제출하는 거죠. 소설 창작 수업은 과제가 요렇게 세 개로, 크게 세 개로 나눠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학기에 한 번 발표를 한다. 발표 준비를 해서. 그리고 매주 학우들의 소설 3편씩 읽는다. 합평 준비를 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1차로 소설을 제출한 후에 기말고사에 2차로 퇴고한 소설을 제출한다. 요렇게 커다란 맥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창작 수업의 경우도 비슷하거든요. 먼저 가장 큰 맥락으로는 첫 주나 둘째 주에 1차 시를 제출을 해요. 1차 시를 제출을 하고 나면 이제 바로 합평에 들어가거든요. 시는 소설보다 분량적으로 길이가 짧기 때문에 한 학기에 2편 정도를 쓰고 퇴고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기가 시작되자마자 시를 써서 제출을 하고 그 다음 주부터 바로 보통 5편이나 6편 정도를 읽어가요. 학우들의 작품을 그 정도를 읽어가서 합평 준비를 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학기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요. 그렇게 하고 그 1차 시 합평이 끝나면 다시 2차 시를 제출하고 그 과정을 똑같이 반복해요. 이런 식으로 되고, 선생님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저는 강성훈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었는데 합평 수업을 하기 전에 간단한 이론이라고 해야 되나? 기성 시인들의 작품을 다루고 이런 식으로도 시를 쓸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수업에서 다뤘던 부분을 응용해서 시를 써서 제출하는 게 아마 격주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격주로 1차 시, 2차 시 쓰는 거 말고도 따로 시를 쓰는 과제가 있었고, 황인찬 선생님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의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발제를 하는, 소설 창작에서 발제를 하는 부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선정된 시집이나 시인에 대한 발제를 한 명씩, 한 학기에 한 명씩은 꼭 발제를 준비해가는 과제가 있었다고 해요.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는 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정도 전공 필수에 대한 과제량이 짐작이 되셨죠. 그리고 아동문학을 창작하는 수업이 있어요. 아동문학을 창작하는 수업의 경우에는 보통 그 학기가 시작되면은 2, 3주 안에 내가 어떤 작품을 쓸 것이다 하는 개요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거든요. 개요를 작성해서 제출을 하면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피드백을 주세요. 그럼 그 피드백을 바탕으로 중간고사 때까지 아동문학 한 작품을 창작해서 제출을 하고 수업 시간에 합평이 진행돼요. 수업 시간에 합평이 진행이 되면 그 합평을 바탕으로 퇴고를 해서 기말고사에 이제 퇴고본을 제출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고 나면 이제 전공 선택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전공 선택은 강독 수업이 있어요. 강독 수업은 읽는 수업이죠. 시를 읽고 소설을 읽고 이런 식으로 작품을 읽는 수업이 있고, 그리고 이론 수업이 있어요. 예를 들면 시론, 소설론, 고전문예론 이런 식으로 이론 수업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봤는데, 먼저 강독 수업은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한국 현대소설 강독, 그리고 한국 현대시 강독, 세계 문학 강독, 요렇게 커다랗게 세 과목이 있는데, 먼저 줄여서 현소강, 그리고 현시강, 세문강 이렇게 부르거든요. 현소강의 경우에는 매주 새 작품을 읽어가요. 매주 이제 개강을 하면 바로 다음 주부터 돌입이에요. 교수님께서 세 가지 작품을 선정해서 주시면 그거를 꼼꼼하게 읽고 나의 그 짧은 감평이라고 해야 되나? 세 개를 읽고 단평을 써가요. A4 용지 한 장 분량으로 읽었으니까 읽은 티를 내야겠죠? 자, 읽었으니까 단평을 씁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제 서술형 평가를 제외한 하고 매주 이런 과제가 있거든요. 현소강의 경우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 중간고사랑 기말고사 때 서술형 평가를 제외하고 매주 기성작품 세 가지를 읽어가고 읽은 것을 짧은 단평으로 써가는 과제가 있어요. 현시강의 경우에는 제 기억으로는 이제 1학기, 2학기가 선생님이 달라서 조금 달랐던 것 같은데 2학기의 기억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그 한 시집을 2주 동안 다뤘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격주로 시집 한 권을 읽어가는 셈이 되겠죠. 그래서 시집 한 권을 읽어가면 그 읽은 것을 짧은 단평으로, 그러니까 A4 용지 한 장 분량 정도로 감상평을 써서 제출하는 식으로 이렇게 과제가 있었고요. 중간고사를 대체하는 레포트가 하나 있었고 기말고사를 봤던 걸로 기억해요. 맞나? 아, 정말 기억이 이제 1학기, 2학기 2년 동안의 기억이 확실하지 않은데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맞을 거예요. 보통 그런 식으로 진행되거든요. 세문강의 경우에는 이것도 1학기, 2학기 때 선생님이 달랐어서 조금 다른데 2학기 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매주 두 권씩 작품 두 권을 읽어가는 시기였거든요. 예를 들면 뭐 이번 주에는 누가 있지? 뭐 트루먼 카포티랑 로맹 가리 작품을 읽는다. 그러면은 교수님께서 책 두 권을 선정해 주세요. 그 작가의. 그럼 그거를 다 읽고 그 읽은 감평을 뭐 A4 용지 한 장 분량으로 써서 제출하고 수업 시간에 토론을 하고, 그리고 자기 차례가 되면 그 발제를 준비해서 발표를 하는 이런 수업이었는데 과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왜냐면 지금 세문강 아니더라도 현소강에서도 작품 일지, 현시강에서도 작품 일지, 그리고 시창작, 소설창작 다 학우들 작품 일지가 읽을 게 너무 많아서 물리적으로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다는 교수님의 배려하에 그 작품 전체를 읽지 않고 이 각각의 작품에서 3편씩 추려주셨어요. 그러니까 뭐 트루먼 카포티 3편 읽고 로맹가리 3편 읽어라. 그래서 읽어오면 그 작품을 중심으로 단평을 작성하고 수업 시간에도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이 수업의 경우에도 매주 과제를 제외하고 중간고사 대체 레포트가 하나 있었고 기말고사에는 서술형 평가를 봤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과제가 다 정리가 되시겠죠. 그리고 보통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이제 감이 오셨을 거예요. 이제 이론 수업을 보면은 시론 수업이랑 소설론 수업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소설론의 예를 들어보면은 요 작품도 현소강이랑 마찬가지로 교수님께서 선정해주시는 작품 3개를 한 주마다 작품 3개를 읽고 요 수업은 그래도 과제가 좀 적었어요. 단평을 쓰는 게 아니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 만한 유의미한 부분이나 궁금했던 부분을 따로 질문 5가지를 뽑아서 매주 이 클래스에 제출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매주 기말고사 종강할 때까지 한다고 보시면 되시고, 이 수업도 마찬가지로 중간고사 대체 레포트가 하나 있었고 기말고사에는 이제 서술형 평가를 봤어요. 이렇게 진행되고 실론도 마찬가지예요. 현시강에서 한국 현대 시인을 다루니까 뭐 보르헤스나 뭐 이런 식으로 뭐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시인을 다루면 이제 그 정해 주시는 작품을 읽고 가서 수업 시간에 이제 발제를 맡은 친구들이 이야기를 이제 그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정리를 해오면 발제를 듣고 같이 토론을 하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됐거든요. 그래서 읽을 게 이렇게 많은 거예요. 한 주에 이 수업을 각각 한 번씩만 듣는다고 해도 수업 끝나고 집에 가면 다음 수업에 대한 수업 준비를 하고 뭔가를 읽고 쓰느라 되게 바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됐고, 실론도 마찬가지로 발제, 한 학기에 한 번 발제, 그리고 이제 매주 뭐 읽어가는 거, 그리고 중간고사 대체 레포트가 있었고 기말고사 서술형 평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공 필수, 전공 선택을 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학부 선택의 경우에는 스토리텔링과 젠더라든지 서사예술과 인간심리라든지 약간 비평 위주의 수업이라고 해야 하나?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주의 과제량이 얼마나 되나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소설 창작 수업을 듣기 위해서 학우들의 단편 소설 3개를 읽어요. 3편을 읽고 합평 준비를 합니다. 요 과제가 한 주에 있고, 요게 끝나면 이제 학우들의 시 6편 정도를 읽는 시창작 수업 준비를 해야겠죠. 학우들의 시를 6편 읽고 합평 준비를 해요. 그리고 격주로 아마 수업 시간에 진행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새로운 창작시를 써가는 과제가 있을 거예요. 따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걸 다 하고 나면 현서강 과제를 해야 돼요. 기성 작가의 작품 3개를 읽고 A4용지 한 장 분량의 단평을 작성한다. 요게 끝나면 이제 소설론에서 선정해주신 작품 3개를 읽고 질문 5개를 뽑아간다. 요렇게 되겠죠. 그럼 벌써 읽는 게 엄청 많잖아요. 이제 요게 다 끝나면 현시강 수업 준비를 해야겠죠. 현시강 수업 준비는 이제 그 선정된 시집 한 권을 읽고 짧은 단평을 써가는 게 격주로 있고, 요게 끝나면 이제 세문강 수업을 해야겠죠. 세문강에서 최소한으로 한다면 교수님께서 선정해주신 작품 6가지를 읽게 되겠죠. 6가지를 읽고 단평을 쓰고 수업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끝나면 시론이나 스젠, 서사예술과 인간심리 같은 수업 준비를 하면 되는데, 이 외에 고전문예론, 한국문학사 요런 수업도 그 비평책이 이제 아마 있을 거예요. 교수님께서 수업 교재로 선정해 주시는 비평책이나 이제 이론 문학사 책이 있을 텐데, 그거를 이번 주에는 얼만큼 읽어와라, 요거를 수업을 진행하겠다 하시면 그거를 읽어와서 이제 발제를 맡은 친구들이 앞에서 발제를 하고 이제 토론을 진행하고 하는 식이에요. 교수님의 주도하에 수업이 진행되고 질문을 주고받는 식으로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과제량이 얼마나 되냐 하는 질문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어요. 답변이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1학년 때의 기억과 기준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이 되고 또 이게 과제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교수님들께서 조금씩 편의를 봐주셔서 과제량을 많이 많이 줄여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면 2학년 때는 훨씬 훨씬 수월했어요. 과제를 많이 많이 줄여주셔서. 그래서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 아마 교양을 좀 많이 넣거나 시간표를 빽빽하게 짜지 않으시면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좋은 작품을 뽑아서 읽으라고 과제를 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더 여러분들이 원하던 거 아닌가요? <laughs> 작품 추천해달라고 맨날 하잖아요. <laughs> 네, 좋은 작품들을 항상 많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글 쓰고 싶어서 왔잖아요. 정말 원 없이 쓸 수 있습니다. 행복한 한 학기 한 학기를 보낼 수 있을 거고, 여러분 요 정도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래도 최근에는 이제 왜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 건 아니지만 그 이제 한 학기가 끝날 때마다 이제 그 강의 평가 같은 걸 해요. 근데 그 강의 평가에 이제 친구들이 좀 많이 힘들다고 썼나 봐요. 과제가 많다고. 이거는 제 추측입니다. 근데 그 강의 평가 말고도 평소에도 <laughs> 이제 만약 학우분들께서 쉬는 시간이나 이제 이렇게 수업 앞뒤 시간을 활용해서 교수님들께 정말 과제가 많다, 너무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지속적으로 전달을 해서 그 때문인지 교수님들이 다 과제를 너무너무너무 많이 줄여주셔서 2학년 때는 정말 정말 수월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아쉽게 됐어요. 뭔가 과제가 없으니까, 없진 않았어요. 많았어요. 없진 않고 있었는데 늘 많던 게 되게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어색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 정도로 이제 줄여주셔서 아마 제가 말했던 것보다는 2, 1학번 친구들이 이제 입학을 했을 때는 더 수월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 저는 큐앤에이 영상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솔직하게 제 경험과 기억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담아본 거라서 이제 대충 어떤 식으로 수업이 진행되고 어떤 수업이 있고 어떤 식으로 과제가 있고 매주 얼마만큼의 과제를 했다더라, 요런 식으로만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큐앤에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